아, 여기 뭐가 있다. 있어, 있어, 있어.
우리 고기가
있어.
타가지고.
예, 있어. 맞아. 여기가 덩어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.
기름 덩어리가.
그래서 예. 여기 한번 저 물 좀 받아가지고 한번 물 좀 받아가지고 뚫어줘야 될 것 같아. 오케이, thank you. 자, 아니 근데 더 뚫어야 돼.
아이고, 뚫렸네.
좀 물 좀 받아가지고 저거 큰 걸로 한번 뚫어보자고요. 이제 뜨거운 물로 한번 때려버리게. 됐습니다, 사장님. 예, 알았어요. 예, 알겠습니다. 여기 몇 번만 더 칠게요. 예.
예, 예.
뭐가 더 있어?
머리. 물 다 떨어졌어. 한 번만 더 쳐줘야지.
여기만 해주고.
예, 물 좀 더 받고요. 사장님 저거 물 비우고 가실 거죠?
물 떠가다가 이따가 불 거 또.
예.
아, 이거 나오는 거야, 이게 뚫려서.
예.
나오는 거 이제.
한 번 더 쳐줘야 돼.
이렇게 뚫려야 되는 건데.
제가 배관은 통과하는 거 보니까 배관은 괜찮은 것 같은데. 그러니까 한 번만 사장님 물 받아가지고 이쪽에서 한 번 더 칠 거예요.
아이고, 뭐 물티슈 왜 집어넣어?
아, 근데
주민들한테.
자, 한번 찍으셔. 요거는 좀 엄청 세거든, 사장님. 이게 막 300갈러까지 뚫은 거거든요.
이런 거 뚫어야 되는 거 너무 있어요.
보이시죠? 덩어리.
어? 아, 그렇죠.
덩어리 나오는 거 봐. 그러니까요. 덩어리, 덩어리. 총무님 덩어리. 여기 뭐 있어? 여기 뭐 있어, 지금. 여기에 지금 뭐가 꽉 막혀 있어요.
저 세대마다 물 좀 다 틀어주면 좋은데, 물을 틀어주면은 엄청 잘 나오는데. 봐봐, 거품, 거품, 거품 부셔가지고 나오잖아. 자, 지금 이제 한번 빼볼게요. 또 이제 조금 이따 빼면 많이 나올 거예요. 아, 안 해도 돼요, 사장님. 여기서 조정하면 돼요, 리모컨으로.
나오네요, 나오네요.
자, 한 번만 들어갈게요, 더. 여기도 뭐가 있다, 씨. 여기가 뭐가 있다. 기름.